안녕하세요. 동인천 송현모사입니다. 오늘은 봄맞이해서 이런 벚꽃 코스터를 떠봤어요. 안에 솜이 들어가 있는 얀실을 사용해서 도톰하면서도 손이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게 해봤습니다. 실 한 개당 약 3개 정도 나오는 양이더라고요. 두 가지 색 섞어서 다양하게 아무거나 섞어도 이쁘더라고요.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제가 오늘 사용할 야니 색상은 3번과 4번이고요. 바늘은 튤립 모사용 코바늘 로즈 8호 사용합니다. 5mm입니다. 단수링 준비해 주세요. 손가락에 두 번 실 감아줘서 매직링 만들어 주시고요. 매직링 안으로 바늘 넣어서 실 끌어와서 사슬 하나로 기둥코 만들어 줍니다. 사슬 3개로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었어요. 실 감아서 원 안으로 한길긴뜨기 총 14개 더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한길긴뜨기 총 15개 되게 해오세요. 이렇게 15개 다 해왔어요. 그러면 이제 꼬리랑 연결되어 있는 이 끈 있죠? 이 끈을 먼저 살살 잡아당겨서 원을 죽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 꼬리를 잡아당겨서 원을 줄여줍니다. 이 상태에서요, 제가 좀 더 이쁘게 하려고요. 바로 빼뜨기 하지 않고 살짝 특이하게 빼뜨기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요, 바늘을 빼주세요. 이 실이 살짝 뒤로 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제 첫 번째 코 있죠? 사슬 3개 단 첫 번째 코의 맨 윗칸, 이 코 이렇게 사슬에 바늘 찔러주세요. 지금 V자가 바늘에 걸려져 있죠? 그 다음에 뒤집어 줍니다. 그 상태로 여기 고리 있죠? 고리에 바늘 넣어줘서 쭉 잡아서 당겨주세요.
이 상태로 다시 돌려주면요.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보시면 좀 더 매끄럽게 이어집니다. 첫 번째 코도 코가 살아있고 마지막 코도 코가 살아있어요. 좀 더 이쁘게 나오거든요. 실이 두꺼우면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잘 모르시겠으면 일반적으로 하는 빼뜨기로 하셔도 돼요. 그러면 색 바꿔볼게요. 4번 색 갖고 왔고요. 지금 걸려져 있는 상태였죠. 이 상태에서 실 끌어와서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사슬 3개로 한길긴뜨기 하나, 실 감아서 저희 빼뜨기 한 첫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요. 한길긴뜨기 하나 더 해줍니다. 이렇게 두 개 하셨으면 단수링 갖고 와서 첫 번째 코 표시해 주시고요. 실 감아서 다음 코도 한길긴뜨기 두 개. 그 다음에는 이제 3번 색 있죠? 3번 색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습니다. 끊어주셔도 돼요. 그 다음 코도 한길긴뜨기 두 개. 이런 식으로 한 코에 두 개씩 한길긴뜨기 쭉 해와서요. 두 번째 단은 총 30개의 한길긴뜨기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다 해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단수링 빼주시고요. 첫 번째 코부터 바로 시작을 할게요. 첫 번째 코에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이게 첫 코예요. 빼뜨기 한 게 첫 코고요. 단수링으로 첫 번째 코 표시해줍니다. 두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한번 감아서 긴뜨기 하나 해주세요. 세 번째 코는 한길 긴뜨기 하나, 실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 하나.
또 네 번째 코 똑같습니다. 이제 대칭돼서 돌아가요. 두 길 긴뜨기 하나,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다섯 번째 코 긴뜨기 하나, 똑같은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여섯 번째 코 빼뜨기 하나. 이렇게 6코가 한 세트예요. 또 해볼게요. 지금부터 또 시작합니다. 첫 번째 코 빼뜨기 하나, 두 번째 코 짧은뜨기 하나, 한 번 감아서 긴뜨기 하나, 세 번째 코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 하나, 실 두 번 감아서 똑같은 코에 두 길 긴뜨기 하나, 네 번째 코 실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 하나, 실 한 번 감아서 똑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다섯 번째 코에 실 한 번 감아서 긴뜨기 하나, 같은 코에 짧은뜨기 하나, 여섯 번째 코에 빼뜨기 하나. 이렇게 똑같은 거 두 개 했어요. 이렇게 해서요. 총 30코였으니까 6코가 한 세트였잖아요. 그래서 5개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요. 나머지 제가 두 세트 같이 했죠. 세 세트 해와서 빼뜨기로 마지막 코 끝내와 주세요. 이렇게 마지막 코 빼뜨기로 끝났어요. 그러면 마지막 단 해봅니다. 첫 번째 코 단수링 빼주시고요. 첫 번째 코 빼뜨기 해줍니다. 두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한 개. 첫 번째 코 빼뜨기 한 거 단수링 표시해줍니다. 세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한 개. 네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한 개. 다섯 번째 코 긴뜨기 하나, 사슬 두 개, 방금 긴뜨기한 다섯 번째 코에 빼뜨기 해줍니다. 이제 대칭으로 갈게요. 여섯 번째 코 빼뜨기 하나, 사슬 두 개, 같은 코에다가 긴뜨기 하나.
일곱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하나, 여덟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하나, 아홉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하나, 열 번째 코 빼뜨기 하나. 이렇게 10코가 한 세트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꽃잎이 생겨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다음 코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코 빼뜨기 하나, 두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하나, 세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하나, 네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하나, 다섯 번째 코 긴뜨기 하나, 사슬 두 개, 다섯 번째 코에 빼뜨기 하나. 다시 대칭 갑니다. 여섯 번째 코 빼뜨기 하나, 사슬 두 개, 여섯 번째 코에 다시 긴뜨기 하나, 일곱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하나, 여덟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하나, 아홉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하나, 열 번째 코 빼뜨기 하나. 이렇게 또 10코가 한 세트입니다. 저희가 지금 두 세트 반복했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꽃잎이 생겨요. 그래서 나머지 3개 남았죠? 꽃잎 3개 똑같이 10코씩 계속 반복해서 마지막 코 빼뜨기로 마무리해 올게요. 이렇게 마지막 빼뜨기까지 다 해왔어요. 그러면 끊어주시고요. 저는 자연스러운 마무리를 좋아해서 빼뜨기를 안 했어요. 맨 마지막 단을. 근데 만약에 좀 더 탄탄하게 하시고 싶으시면 빼뜨기 한 단 돌리셔도 좋습니다. 저는 빼뜨기 하지 않고 마무리해 볼게요. 바늘 쭉 빼주시고요. 돗바늘에 이렇게 실 넣으시고 첫 번째 코 있죠? 단수링 빼주시고요. 첫 번째 코 위에서 아래로 두 코 다 빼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번째 코, 마지막 코 가운데로 찔러 넣어서요. 쭉 빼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요. 이 실들은 뒤에서 주변 실에다가 넣어주면서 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꼬리실들은 다 숨겨서 마무리해 올게요. 이렇게 다 떴답니다. 실이 퐁실퐁실해서 여러분들도 손 아프지 않게 잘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쉬우면서도 재밌는 거 갖고 올게요. 감사합니다.